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혼슬러입니다. 라세티프리미어 갖고 왔는데요. 어디서 갖고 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대전인지 뭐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음, 어, 연구소 같은 데인가 공장인가 뭐 아무튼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이었는데, 어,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삼백오십만 원 코드가고요. 어, 사이다중고차 보고 오신 분들께 오십만 원 당당히 디씨에서 삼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량 스펙부터 읽어드릴게요. 라세티프리미어 일 점 팔 씨디아이, CDX ID 고급형이고요. 십 년식에 십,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어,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연식도 괜찮네요. 어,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뛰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썬루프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단 요 차가 뭐가 문제냐, 성능도 올량호예요. 미세누유 한 개 있나? 그랬는데 저는 처음에 앞선박인 줄 알았어요. 고객분들께, 고-, 고객분도 그렇게 아, 알고 계셨고, 저희가 검차를 했을 때도 그 정도가 나왔고, 네, 그냥 라디에이터 서포터나 뭐 이렇게 교환이 됐겠구나, 휀다 본넷이. 어, 고객분도 그렇게 알고 계셨는데, 아, 트렁크 교환도 하나 있는데, 트렁크 교환은 저기 트럭에서 뭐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게 그 뭐야, 후진하다가 트럭이 그게 나온 게 위에를 쳐가지고 어, 판금만 해도 될 거 그냥 교환해 버렸다고 해서 저거는 아주 의미가 없는 사고고요. 요 앞쪽이, 아, 당연히 그냥, 어, 앞선박 정도 나왔겠구나 하고 왔는데, 웬걸 요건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없대요. <laughs> 이 크루즈랑 이 라세티 프리미엄은 라, 뭐야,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없어서 그냥 휀다 본넷, 휀다에 프론트 패널이 나갔대요. 아, 그 황당해갖고, 아, 그런 차가 있습니까? 근데 <laughs> 엠파크는 거기에 멈추지 않고 인사이드도, 아, 인사이드야 사이드야, 거기도 판금이 들어갔다고 찍어놨네요. 사이드 멤버가. 정말 보기 어렵습니다. 진짜 아직도 더, 더 배워야 돼요. 근데 정말 이거 하나만큼 확신할 수 있는 게 엠파크 성능은 정말 딜러들에게 지옥 같은 성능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네요. 정말 꼼꼼하게 봐요. 정말 다각도 다방면에서 어, 뭐라도 하나 찾아내려고. 고객님들께는 정말 최고의 조건인 좋은 성능이지만, 아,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알고 있는 성능이랑 엠파크 성능이랑은 그냥 완전 다른 세계입니다. <laughs> 예, 가격은 삼백만 원 받고요. 아, 뭐 더 이상 어떻게 나온 걸 어떻게 합니까? 이만큼 나온 걸. 어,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블랙펄이 들어가서 예쁘네요. 휠기스는 조금 있고요. 타이어는 한 오십 트레이드 정도 남아있고, 나머지 자잘한 이제 스크래치들이나 문콕들은 있는데 뭐 따로 정비하지 않았습니다. 판금도색하지 않았고요. 그냥 요 상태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완벽하게 신차처럼 만들지 못해 죄송한 것도 있지만, 예, 가격이 뭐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차량이어서, 아, 뭐 삼백만 원도 작은 금액은 아니지만 중고차 매장에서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돼요. 어, 판금도색비만 이런 뭐 문콕이나 아주 작은 스크래치로 판금도색을 할 바에는 그냥 더 저렴한 가격으로 엔진 미션 좋은 차량 소개해 드리는 게 더, 전 더 좋다고 생각되고요. 어, 뭐 제 차기 때문에 뭐 알선 수수료 같은 거 없습니다. 매도비랑 뭐 부가적인 거 취등록세랑 보험만 발생하고요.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도 컨디션이 매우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가죽 상태나 시트 상태나 이런 내부재들이 상당히 좋아요. 핸들도 정말, 어, 해진감, 세월감 하나도 없는데 단 하나 내리는 부분 가죽이 좀 찢어져 있습니다. 요것도 고려를 해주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점, 단점 뭐 다 고지를 해드려야 되니까요. 뒤쪽은 아유, 안 봐도 됩니다. 예, 정확합니다. 예, 이원욱이 보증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정말 깨끗하네요. 트렁크도 매우 뭐 사용감이 적고요. 안에, 예, 공구함이 들어가 있고, 뭐야 이거 오일통인데? 어, 펌프 오일통인가? 이게 왜 들어가 있지? 뭐죠? 뭐 신품이 있으면 좋은 거죠. 예, 나중에, 어, 공임만 하시면 되니까 저게 나간다 하더라도. 아, 정말 이 열은 기가 막히게 깨끗하네요. 이 열, 아예 이 열은 아무도 안 태우신 것 같네요. 보조석도 진짜 가죽 시트가 진짜 신품처럼 깔끔합니다. 자, 들어가서 옵션 성능과, 어, 차량 주행 상태, 아, 주행 상태래. 어, 엔진 미션 상태와 옵션 작동 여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너무나도 멋있게 버튼 시동입니다. 그 다음 오토 윈도우가 정상 작동되고요. 그 다음 전동 접이식 미러도 정상 작동합니다. 오토 라이트고요. 보통 여기가 확 해져 있는데, 야, 여기 깨끗이 사용해 주셨네요. 계기판 밝기 조절, 그 다음에 전화. 왜 전화가 오니? 죄송합니다. 어, 지금 촬영 중인데 이따 전화해도 될까?
아, 네, 형님. 그, 한 십 분만 줄게요.
아, 오케이.
그래서 다시 보내드릴게요.
어, 어, 핸들 리모컨을 설명하는데 전화가 왔네요. 그 다음 실주행거리 확인되셨고요. 아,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네요. 아, 블랙박스 일 채널이고요. 썬루프 정상 작동되어집니다. 음, 썬루프도 잘 되고요. 내비게이션은 케이 쓰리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케이 쓰리네요. 후방 카메라까지 아, 이거 후방 카메라가 없는 거 본데요? 예, 후방 카메라는 없는 기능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후방 카메라는 없고 후방 감지 센서만 들어가 있네요. 어, 그 다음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듀얼 에어컨 시스템은 아니고 그냥 에어컨 시스템이고, 바람 잘 나오나? 확인, 어, 잘 나오네요. 다음 라디오 시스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가, 라디오야, 라디오야, 라디오가, 죄송합니다. 라디오가 어딨냐? 이건 라디오가 어딨지? 야, 디엠비는 여기 있고, 라디오는 열심히 제가 영상 끝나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옵션 저라고 다 알진 못해요. 예, 사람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천천히 옵션상 보여드리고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라디오가 어딨지 저거? 맞아, 이게 락이 여기 있었어. 담배는 끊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문고리 해져 있네요. 예, 요 크롬 부분은 많이들 해져요. 예, 요거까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게 소원이라면서요.
죄송합니다. 라디오를 찾았습니다.
파이팅이요.
어디서 있단 얘기였어요?
예, 여기에서 밴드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몇 명?
아, 에이엠, 에프엠. 아, 정확히 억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걸 몰랐다니.
아, 나는.
네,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라세티프리미어 일 점 팔 아이디엑스, 어, 정말 고급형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비록 앞쪽 사고가 있었지만 정말 지지대가 막 무너지거나 그런 사고가 아니라 정말 간단하게 판금 들어간 사고이기 때문에, 예, 하우스까지 밀린 것도 아니고 정말 괜찮다고 저는 보여지는 매물이고요. 저렴한 가격 삼백만 원에 십 년식 십만 킬로미터 주행하면서 주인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현욱 딜러였습니다. 개차니까 알선수수료 안 받아요.